강릉시 보건소와 소방서, 한국전기안전공사 직원들이 강릉의 한 농촌 숙박시설을 찾았습니다. 화재 경보기가 작동하는지, 소화기는 있는지 등 전기와 소방, 위생 분야에 걸친 종합 안전 실태를 점검하기 위해서입니다. 건축법상 주택으로 분류된 농어촌 민박은 방화벽이나 스프링클러 등이 없어 화재에 취약한 만큼 내부 자재 등도 꼼꼼히 살폈습니다.
이런 민박 수준의 그런 숙박시설에 대해서는 그런 강제 규정이 없기 때문에요. 이 가연물질 내부에 있는 실내 장식물이나 이런 것들을 되도록이면 사용을 자제하고.
강릉 펜션 사고 이후 사고 재발을 막기 위해 마련된 이번 특별점검은 기존의 표본조사 방식에서 벗어나 강릉 지역 모든 농어촌 민박업소 629곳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기존 점검 자체는 영업주한테 그 점검사항을 문의하는 정도에서 이 점검이 이루어졌었는데, 이번에는 그 전체 전문가들이 다 작동 여부를 정확하게 검사를 해서 점검을 하도록.
가스보일러를 사용하는 민박 270곳에 대한 현장 안전점검은 앞서 지난 주말 완료됐습니다. 강릉시는 해맞이 관광객이 많은 만큼 경포해변을 중심으로 400여 개 민박의 1차 점검을 오는 28일까지 마무리하고 안전기준을 통과한 업소는 시청 홈페이지에 공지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박하연입니다.